안녕하세요 여러분, 쓰딸뿡TV의 쓰딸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접었던 팽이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 겁니다. 먼저 이 팽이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팽이 이름은 어쌔신이고 무슨 형이냐면 스태미너형이에요. 자, 이 팽이 이름은 블러디 카이저입니다. 이 블러디 카이저는 무슨 형이냐면요, 밸런스형입니다. 이 팽이 이름은 플레임실드입니다. 무슨 형이냐면요, 방어형입니다. 이 팽이 이름은 돌킹입니다. 이 돌킹은 무슨 형이냐면요, 방어형입니다. 이 팽이 이름은 크라운입니다. 크라운은 무슨 형이냐면요, 스태미너형입니다. 이 팽이 이름은 골리앗입니다. 이 골리앗은 무슨 형이냐면요, 특수형입니다. 이 팽이 이름은 돌핀킥입니다. 이 돌핀킥은 무슨 형이냐면요, 스태미너형입니다. 이 팽이 이름은 카오스 하이드로스톰입니다. 무슨 형이냐면요, 공격형입니다. 이 팽이는 괴물박사 블레이드입니다. 이거는 무슨 형이냐면요, 특수형입니다. 이 팽이 이름은 윈드브레이커입니다. 이 팽이는 무슨 형이냐면요, 스태미너형입니다. 이 팽이 이름은 트로피칼 스파이크입니다. 이 트로피칼 스파이크는 무슨 형이냐면요, 공격형입니다.
자, 이 팽이 이름은 와이번입니다. 이 와이번은 무슨 형이냐면요, 특수형입니다. 이 팽이 이름은 미셀입니다. 이 믹셀은 무슨 형이냐면요, 특수형입니다. 이 팽이 이름은 일루전입니다. 이 일루전은 무슨 형이냐면요, 방어형입니다. 이 팽이 이름은 피라미드입니다. 이 피라미드는 무슨 형이냐면요, 방어형입니다. 이름은 트로피카 슬래셔입니다. 이 트로피카 슬래셔는 무슨 형이냐면요, 스태미너형입니다. 제가 이제 힘센 팽이를 골라볼 차례예요. 바로 이 팽이입니다. 이 팽이 이름은 트로피카 슬래셔입니다. 그리고 무슨 형이냐면요, 스태미너형입니다. 이 팽이의 특징은 엄청 잘 돌아가는 힘인 것 같은데요. 그게 사실은 이게 스태미너형이 잘 돌아가요. 여러분, 팽이 소개하는 거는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었나요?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